좋겠네. 난 진짜로 이렇게 자아가 바로 쓱싹김치. 나 헬스 진짜 오래 했어.
원샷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얼굴로 꽤 많은 애가 캠을 끄고 방송을 한다?
제가 지금 얼굴이 지금 피부과 갔다 와서 여기가 지금 되게 빨간 망토 차차예요. 뭔 말인지 아시나요, 형님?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얘기 안 한 거 있는데 스트리머들끼리 그 GTA5 그 스트리머 서버가 있어요. 마크 서버처럼. 근데 요번에 이제 제가 면접 봐가지고 그 통과가 됐거든요. 그래서 진짜 유명한 사람들 되게 많아요. 뭐 거기에 김민교 씨랑 뭐 클리드 씨랑 막 칸 씨랑 막 진짜 엄청 많거든요. 롤비들 있고 막 엄청 많은데 그 스트리머 서버 저 일주일 동안 하게 됐거든요. 11월 25일부터야. 아마 한 일주일 동안은 GTA만 할 듯? 그냥 GTA5 안에서 그 살짝 롤플레잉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는 한 일주일 동안 그것만 할 것 같습니다. 저 잠 안 잔단 마인드.
원샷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어키어키 뭐든지.
나이스 우리 bottom! 따여도 돼! 따여도 돼, 병신들아. 형님, 그래서 아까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였냐면 이거 시청자분들한테 돈을 싸달라는 게 절대 절대 맞고요. 아니, 절대 절대 아니라 스트리머 서버 그걸 하는데 숲에서 별풍선을 쏘잖아? 그 게임 내에서의 템이 나온다든지 뭐 랜덤 박스가 나온다든지 막 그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그거 할 때는 아마 숲에서 단독 송출할 수도 있는데 빠지기만 하면 돼. 아, 네. 그 마크 본 사람들은 알 거야. 그렇게 스트리머한테 별풍선을 쏘면은 그 게임 내에서 뭔가 효과가 있거든요. 형님들 그때 평소에 안 쏘고 그때 원격 한번 모아가지고 저 좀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막말로 저는 학연, 지연, 인맥이 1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다 이제 롤판에서 좀 내놓으라 하는 형님들인데 이렇게 또 크루를 만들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보니까 이제 혼자 손가락 빨고 있을 거란 말이야. 게임 내에서 뭐라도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게임을 잘한다든지 아니면 템빨이 좀 좋은다든지. 예, 뭐 아무튼 그래 됐습니다. 저한테 그거를 하고 싶으면은 질 뻔했네. Q를 너무 못 맞춰서. 그 후원 시스템이 어떤 식으로 작용되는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 그러니까 나한테 돈을 막 무조건 쏘라는 게 아니야, 형들. 그냥 쏘면 고맙다는 거지. 자, 아트록스 2 빠지는 순간 그냥 바로 박아요. 슬로우 푸시 하면서 Q 피해주고 살짝. 오케이, 2 빠졌죠? 앞으로 오는 순간 뒤졌어요, 얘. 지금. 자, 얘 풀 뺐으면 천천히 해도 돼요. 아, 그러니까 bottom보다 먼저 부시고 싶어하는 걸 알겠는데, 아, 그냥 그 뭔지 알죠? 그냥 top 포탑은 나 혼자의 그 소유물이고 싶은 거 뭔지 알죠? 내가 잘해가지고 내가 이뤄낸 업적인데 이게. 잠깐만 있어보자. 지금 진이 올만하거든? 진 지금 엄청 세고 리신도 세고. 나 이거 제한 먹히면 그냥 게임 지겠는데 뭐 이렇게 불리하냐 게임이.
시걸거리는 천사의 안식처가 그랬던
이렇게 앞무빙을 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뒤에 누가 존나게 많다는 거야 그냥. 야야야, 이거 클리어해. 야야야! 장난 같냐? 그냥 입 닫고 빵이나 먹으면서 버스나 받자. 아, top 그냥 버리고 뛰자. 리신 잡았잖아, 그치?
제압되었습니다.
야야, 도움 도움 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카직스 형은 갱생 불가다?
더블 킬.
아, 우리 형들 자아를 살짝만 빼줬으면 좋겠네. 난 진짜로. 이렇게 자아가.
적을 처치. 더블 킬.
저 어딘가에
야, 맞아줘! 맞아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가고 싶다면 증명하세요. 자, 명예 같은 경우에는 안 주겠습니다.
신공기가
자, 일단 이 판 같은 경우에는
도전해봤지.
미니언 생성까지
이렐리아 뒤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칼채 매치업이 재밌는 이유가 뭐냐면 빼는 순간 지는 거야. 맞대일 어떻게든 꾸역꾸역 이기려고 지금 제가 들고 온 개 추잡한 룬 보이죠?
꿈은 날 거부했지만 넌 흔쾌히 받아들였지.
이 잡기술 미니언 체력 안 보이게 이렇게 이름표로 가릴 수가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미드 텔 마려운데? 야야야 파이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만약 6렙 찍으면서 이제 그브까지 잡을만 했는데 경험치가 너무 아쉽다. 얘 이 라인에 절대 집 안 가거든요. 이게 top 특성이야. 이렇게 라인 걸치면 절대 집 안 가. 뭔가 그브 있는 느낌인데? 아닌가? 턴 많이 써서 없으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 집 간줘야겠지? 이러면 그냥 밀면 돼요. 나 미니언 많아가지고 얘 어차피 싸움 못 걸어.
내가 고민한 방법은
템도 비슷해가지고. 아, 이러면 뭐 어떡할 건데요 이렐령. 나 돈 많긴 한데.
맞아.
<laughs> 시원하다 그냥.
미쳐 날
와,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아, 이게 이렇게 돼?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트리플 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사일러스가 그냥 야무지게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바루스 형은 몰락을 가놓고 왜 방관 바루스처럼 게임을 하냐? 그냥 궁 맞춘 다음에 뒤에서 그냥 Q만 날려. 까비.
내일은
저는 뭐 스테이크 썬다 뭐 한다 뭐 이러시는데 이게 다 불편한 진실이 있는 게 사람들이 내가 돈을 잘 버는 줄 알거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돈을 잘 벌었으면 내 동생이 편집자를 그만두지 않았겠지.
미니언 생성자.
딜교 맛있다 임마. 딜교 달다. 아 뭐야 이게 맞아?
자강두병님 치즈 5000개 감사합니다.
아!
짜지직, 하늘도 굶어야지 뭐.
아니 왜 대포 먹는 타이밍에 후원을 하세요? 뭐 놓쳤잖아. 는 드립이고. 아유 고맙습니다. 두명 고맙다. 그래 그래.
폭주하는 초보 9767님 치즈 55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저도 굶을게요 키키윽.
아이고 이게 단체로 이 단식 투쟁을 고맙습니다. 어차피 굶는 거 내가 굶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아니 어차피 한 끼 먹는다고 안 죽어 그거 인정하지 님들. 어? 어차피 한 끼 먹는다고 안 죽는다 형들. 아니 살도 빠지고 얼마나 좋아 이게. 예?
형 나도 저녁 굶을게.
<laughs> 아니 단체로 뭐야 뭐 시위하는 거야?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아 좆됐다. 얘는 EQ를 잘 피해줘야 돼. EQ. 살짝 미니언에 그거 하는 거 있잖아. EQ를 진짜 잘 피해줘야 돼. 야, 나 벽에 끼었어.
오! 아유 씨, 또 왔어? 야, 뭐 먹을 게 있다고 오냐 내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와, 이걸 예측해? 조질 뻔.
제압되었습니다.
좋은데? 님들 이거 유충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어시 묻혀놓으셈. 이거 어시 묻혀놓으면 민첩함 올라가요. 보이죠 지금? 이거 진짜 개꿀팁이야. 광전사 어차피 사봤자 어차피 얘랑은 지속딜 못해. 크산테랑은 지속딜 하면 나만 손해야. 리신이 진짜 너무 thank you인 게 뭐냐면 top에서 지금 시간을 쓰고 있잖아. 그럼 우리 세주는 그동안 정비하면서 아래에서 이제 턴을 쓴단 말이야? 개꿀이지 뭐 나한테. 여기서 내가 안 죽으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이득이죠? 안 죽었죠?
더블 킬.
자, bottom 이득 받고요. top을 와? 저 그냥.
학생 중
좋은데? 제리 형 2대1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14인데 진짜 레전드긴 하다 챔프. 징하다 징해 그냥. 이 정도면 뒤질만 하지 않냐 형들? 저건 진짜 말 안 되긴 해요. 뒤지. 이게 top이야. top갱을 와? 져라 그냥.